어제로부터 배우고 오늘을 살고 내일을 희망하라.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상대성 이론을 비롯한 수많은 업적으로 우주의 신비를 밝힌 천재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남긴 말입니다. 그는 익숙했던 세상을 남들과 다르게 보았고 호기심과 상상력이야말로 질문의 답을 찾는 원동력임을 스스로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그뿐만 아니라 무수한 과학자들 역시 인간에게 주어진 호기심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 발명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상력이 비단 과학 분야에서만 그 힘을 발휘할까요? 한 가지 의미 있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2018년 통일연구원 박주화 박사는 우리 국민 1000명에게 평화라는 단어를 듣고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를 3개만 골라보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지요? 1순위로 뽑힌 단어 중 가장 많은 단어는 무려 21.1%를 차지한 비둘기였습니다. 국민 5명 중 1명은 평화라는 단어를 듣고 가장 먼저 비둘기를 연상한 것입니다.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비슷한 질문을 한 조사에서 미국인과 덴마크인 약 800명의 응답을 보면 비둘기라는 단어는 고작 1% 등장했습니다. 그보다 자유, 행복, 조화 같은 단어가 우선적으로 연상되었고 이를 비슷한 성격별로 묶으면 공적 권리에 대한 단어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비둘기는 그저 추상적이고 상징적인 단어입니다. 비둘기가 평화일 수 없고 거리의 비둘기를 보며 평화를 느끼는 사람은 더더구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평화를 구체적으로 상상해 본 적이 없고 그저 교과서에서 나오는 표현을 기계적인 답으로 떠올린 것은 아닐까요? 지난 25일은 6.25 전쟁 71주년이었습니다. 종전이 아닌 휴전으로 살며 우리는 수십 년 동안 서로 미워할 것을 강요받았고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더 상상했는지 모릅니다. 미워하지 않아도 되는 길을 상상하는 것은 처음부터 무리한 요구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70년이 흘렀고 또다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상상하면 분명 그 길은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그만 증오하며 사는 길을 찾고자 했으면 그 길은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여름 휴가지로 개마고원 펜션을 검색하고 택배로 옥류관 냉면을 주문하는 구체적 상상이 한반도 평화를 한 걸음 앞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사제의 눈은 우리는 어디까지 상상할 수 있을까요? 였습니다. 호기심과 상상력으로 한반도를 바라보는 모든 이들과 함께 오늘도 평화의 인사를 나눕니다.